She gives me loving like I ain't ever had. Then toss me to the curb like a dirty dish rag. Say, boys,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오빠 이거 먹고 가야겠다. 먹고 가자.
빨리 가자.
음, 이제 출발할 거예요.
출발.
바이. 그래, 가.
어쩔 수 없지.
밖에만 자리 있나?
왜 엄청 맛있겠다, 그치?
아, 먹어보자.
올라가. 봤어요. 아빠 내가 닦아서 줄게.
엄마, 내가 이것도.
응. 나가셨지.
안녕해줘, 안녕.
안 돼요?
이거 안 마셔?
갈까?
갈까? 유아 걸어서 내려가. 유아가. 내 이름은 최유하. 별로 들어가도 되는 거 맞지?
어, 왜?
아, 저기가 정문인가 싶어.
여기 어디야? 안 한대, 안 한대.
우리 둘이 찍자.
왔다.
어, 가자. 어디?
여기 십사 층이다. 야, 엄마한테 안녕해줘. 엄마한테 안녕. 안녕. 한 번 더.
안녕.
안녕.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안녕. 우유, 우유. 하고 당근 주스 아빠가 줄게. 유아야, 잠자리 날아다닌다, 잠자리. 눈부셔. 어?
아, 좋다.
유아야, 어, 풀냄새. 내려갑니다. 아, 와. 유아야, 저리로 와봐.
당근? 당근 없어.
애기, 애기 사슴 보러 가자, 애기 사슴. 어.
안녕 해줘.
애기 사슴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유아. 유아야, 사슴.
한국.
와, 유아야. 알록달록 꽃들 보세요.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고. 잘 해놨다.
음.
숙소 안에서 컨디션 보고 조금 실망했는데. 아빠 안 하고 있어. 앞에 봐야지, 엄마 봐야지, 엄마.
유아야, 저 동물 친구들 만나러 가자. 유아 봐봐. 입에 넣으면 안 돼? 아빠가 들고 있을게. 아빠가 저기 앞에 가서 줄게.
유아가 친구들한테 줘.
유아가 줄 때. 어. 야, 토끼, 토끼 봐봐.
아, 유아가 준대.
토끼한테는 당근 주면 안 된대.
어.
와, 토끼다. 아, 토끼는 당근 안 돼.
토끼는 당근 안 먹는데.
당근 주기 먼저 하고 올까? 유아.
아우, 다 가져가 버렸네?
다 가져가 버렸다. 아빠가 하나만 더 사올까? 유아 실망했어. 엄마가 잠깐 잡고 있어. 아빠 사올게 하나. 꽉 잡아. 밑에 꽉 잡아. 아니, 밑에. 유아가 밑에 잡아. 밑에, 알지? 유아가 줘보자. 아이야. 손가락 물릴 뻔했다. <laughs>
혼자, 혼자요.
어. 한 번 더. 야, 안녕 해줘, 안녕.
머리 빽빽, 빽빽.
야, 일로 와봐. 안녕한다. 물에 들어간다, 유아야.
우와, 물에 들어간다.
얘네, 우와, 우와, 얘네.
와, 물에 들어간다.
자기들끼리 얘기했나봐. 자, 우리 이제 더우니까 물에 들어갈까? 이러고.
첨벙하는 것도 보고 싶은데. 어, 들어간다. 아, 들어갔다. 한 마리 들어갔다. 다 들어가야겠다. 유아는 동치미 하지 말고 줘볼까?
유아야. <laughs> 어?
해줘.
뭐가 있어? 우와.
옳지, 옳지, 옳지.
누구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봐.
잠깐만 갔다 올게. 일 층에.
음.
바다도 있고 수영장도 있다, 그치?
이거 괜찮아? 근데 조금씩 해야지 더 차가워. 하나, 둘, 셋, 슈!
She got the goods that make my head spin and turn. Well, I know what I'm playing with, 'cause I keep getting burned. Oh, tell me, boys, what you think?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내 손 봐봐라. 엄마 뭐 갖고 왔어요?
뭐예요?
엄마 맛있게 먹어요. 그래. 어?
Do you think that Santa
Kris Kringle.
celebrates New Year's Eve? Or do you think that Santa
Santa Claus, yes.
celebrates New Year's Eve?
하나, 둘, 셋. 먹어.
이거 갈까?
엄마 안아줘? 와!
좋아.
와. 응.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 할아버지.
전복, 궁채장아찌, 간장게장, 돌게장 올려드렸고요. 김부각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노랗게 점인 숭어알, 곧 따라가는 오일에
엄마 커피 먹지?
가볍게 떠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야, 땡이, 뚜두 먹고 싶어요. 뚜두 먹고 싶어요. 뚜두 먹어요.
어, 안 돼, 여기는.
야, 야, 아빠 안 보고 싶었어? 어? 아빠 안 보고 싶었어?